안녕하세요. 유사나 코리아입니다. 다양한 방법을 통해 온라인으로 자료를 수집하고 고객들과 공유해보세요. 유사나 e-Book. 유사나 e-Book은 유사나 허브에 로그인하신 후 왼쪽 메뉴에 있는 나의 비즈니스, 회사 소개, 유사나 e-Book을 클릭하시면 본사에서 제공했던 모든 최신 내용의 책자를 한꺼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. e-Book 보는 팁 첫 번째. 화면에 보이는 QR코드 클릭 시 링크된 동영상을 바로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. e-Book 보는 팁 두 번째. 화면에 있는 제품 이미지를 클릭하면 제품을 자세히 보실 수 있는 유사나 웹사이트 제품 구매 페이지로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e-Book 보는 팁 세 번째. 화면 하단에서 Share 버튼을 누르시고 팝업이 뜨면 카피 혹은 링크 아이콘을 눌러 링크를 복사할 수 있습니다. Share from cover는 표지 첫 장부터 볼 수 있게 공유가 가능하고 Share from page를 선택하시면 현재 보고 계신 페이지를 바로 공유할 수 있습니다. 카톡창을 열어 공유하고 싶은 분을 선택하고 메시지 입력창에 1초 정도 손가락을 꾹 누르고 붙여넣기를 선택하시면 복사된 링크를 붙여넣을 수 있습니다. 링크 복사가 완료되고 전송 버튼을 누르시면 공유하기가 완료됩니다.